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날마다 깨닫고 힘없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문 안에 거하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는 예레미야의 말씀은 선언입니다. 근데 오늘은 조금 특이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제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신 것이 1절에 등장하는데 그에게 무엇이라 얘기하냐면 유다 왕들에게 가라. 유다 왕들의 집으로 가서 그들에게 말을 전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독특성은 뭐냐면 대상자가 조금 정해져 있다라는 것이 좀 특이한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2절로 와서 보면 그들에게 있어서 지정하는 그 대표성을 지정해 주시는데 2절에 보면 다윗의 왕에 앉은 유다 왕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다윗의 계보를 이은 자들, 어찌 보면 리더로서 대표자로서 그리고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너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문 안에 들어가 있는 자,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과 동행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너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얘기하는 이 독특성이 주어지는 건 무엇이냐면 유다 왕과 그리고 고관들 그리고 백성들로 이렇게 지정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들의 모습은 다시 얘기하면 앞서 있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성을 띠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든 그 백성들을 인도할 그 역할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주시는 거죠. 우리가 가정에서 아니면 직장에서 아니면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사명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리더로 삼으셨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만드셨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확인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러 가지의 모습이 등장하지만 특별히 좀 대조적으로 이 대상들은 고관들 그리고 힘 있는 지도자들이라면 하나님께서 3절에 보면 이방인, 고아 그리고 과부들을 또 등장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 과부들 그리고 고아 그리고 이방인들이라는 것은 소외된 자들을 얘기하고 어찌 보면 이끌림을 당해야 되는 자들을 얘기합니다. 결국 리더들, 지도자들이 해야 될 일들은 이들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그들에게 필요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리더들은 그 역할들을 감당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에게 중요한 모습은 책임을 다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3절 말씀인데 3절 말씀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여기까지만 보면 됩니다.
첫 번째로 등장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정의와 공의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리더들이 해야 될 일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듯이 유다 사람들의 이 앞서 있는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보다 자신의 것들을 계속해서 채우는 자들의 모습, 어찌 보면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보다는 세상의 것들을 받아들임을 통해서 눈앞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채워가는 것이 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에게 맡은 바 직무를 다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리더로 우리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자로 세우셨다면, 또한 우리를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역할로 우리를 부르셨다면 그 일들을 바르게 감당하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고관들, 왕들에게 주어진 임무는 이들을 잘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말씀을 선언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어떠한 삶이 하나님 안에서 바른 삶인지를 보여줘야 되는 것이 리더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가지고 있던 모습은 오히려 먼저 앞서서 우상을 섬기는 자들, 그리고 눈앞에 있는 재물이나 눈앞에 있는 명예, 눈앞에 있는 그 유혹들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이들의 모습이었다면 이제 우리의 모습은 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리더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자가 되었으면 우리에게 주신 바 책무를 다 해야 합니다. 그것이 내가 있는 교회, 내가 있는 가정, 내가 있는 직장, 내가 있는 모든 곳에 어느 곳에 있다 할지라도 리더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책임을 다하는 것이었죠. 두 번째 모습은 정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3절을 와서 보면 그 이후에 이방인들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까 대조적으로 등장하는 이방인 그리고 고아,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라. 이 내용은 뭐냐면 바로 정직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있는 리더자들이요, 그들이 오히려 가지고 있던 삶의 방식이 뭐냐면 이방인, 고아, 과부들을 오히려 압제하면서 그들을 통해서 자신의 목표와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오히려 착취하고 그들의 모습으로 수단을 가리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라면 수단 그리고 우리의 방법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실 때 가장 정직한 방법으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가 어떠한 모습 속에서 명예나 아니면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라는 그 의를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보다는 내가 원하는 방법을 더욱더 잘 채용하죠.
그래서 그 결과로 자꾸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목표 지향적 삶을 통하여서 수단을 가리지 않고 살아가는 것, 일방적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오히려 얻으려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정직하게 그리고 묵묵히 올바른 방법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방법을 선택할 때 참 느리게 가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손해보는 듯 보이고요. 정말 이 일이 이루어질까? 정직한 방법이 정말 그 끝에 달할 수 있을까라는 그 의심들이 우리에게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직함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모습은 뭐냐면 진실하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3절의 끝에 보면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이 무죄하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죄가 없는 자들에게 죄를 씌우는 것. 다시 얘기하면 나의 것들을 위해 진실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들을 거짓으로서 그것으로 감춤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일들을 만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거짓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만들어가다 보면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악과 죄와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당연스러운 삶이 됩니다. 결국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회개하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함을 통해서 진실하지 못한 삶을 그냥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세 번째로 필요한 것을 무엇이라 얘기하냐면 진실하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이 진실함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우리에게 참된 회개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가끔 우리는 기도할 때 나를 속입니다. 분명히 내 안에 있는 죄들이 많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죄악들이 굉장히 많다고요. 그래서 그 죄악들을 우리가 알고 있고 고해야 되는 그 시간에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과의 대면하는 그 시간에 우리는 나를 속입니다. 그러면서 난 이 정도 죄 많이 짓지 않아. 진실하지 못하고 오히려 계속해서 감추려 하는 모습. 그리고 그 감추려 하는 모습들이 결국 영향력을 발휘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도 그 모습들을 보이려 하는 것들. 사실 이것들을 지금 오늘 우리의 말씀에서 그것을 깨뜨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당시의 이스라엘 리더들, 어찌 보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던 취약한 모습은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못하고 자신들의 삶을 선택하면서 그들의 책무를 다하지 못함, 그리고 정직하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완성해 가지 못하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너희가 돌이켜 돌아오면 정직하게 되고 너희의 삶의 모습에서 진실함을 통하여서 내가 너희의 명령한 그대로를 준행하면 결국 너희가 내 집 안, 이 문 안에 들어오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오늘 말씀의 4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이 집 문으로 들어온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들이 누려야 될 것을 누리는 삶, 다시금 회복되어서 온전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이 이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듯이 예레미야 시대의 이 유다 사람들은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그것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근데 돌이키지 않는 자에게 주어지는 결론은 뭡니까? 5절에 가서 보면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분명히 주어진 준행하지 아니하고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결국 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말씀으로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 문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자들, 결국은 찍혀서 던져진다. 아름다운 백향목이 찍혀서 불에 던져지듯 너희의 삶의 모습이 결국은 망하게 될 것이다. 버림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에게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들의 소문은 이렇게 결론이 맞습니다. 그들이 대답하기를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그들에 대한 평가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와 함께한 언약을 지키지 않고 이방신을 섬김을 통해서 결국은 찍혀서 불에 던져졌다, 망하였다라는 소문이 퍼졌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이러한 모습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말씀의 제목처럼 문 안에 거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문 안에 거하는 자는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를 다하고 리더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자, 정직함으로 진실함으로 거짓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진실된 자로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됐을 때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자로서 문 안에 살아가는 자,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가 감당해야 될 그 모든 그 책임을 다하고 정직하고 진실한 그 삶의 방식을 온전히 살아가심을 통하여서 문 안에 거하는 자로서 진실함과 그리고 바른 삶을 살아가는 귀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